141번부터 가봅시다. 자, AB가 0보다 크고 AC는 0보다 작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그렇게 읽지 말아 그랬죠? 자, 요거는 A와 B가 서로 같은 부호, 얘는 서로 다른 부호 이렇게 읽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B와 C가 정해져 있지 않죠? B와 C가 같은, A와 B가 같은 부호이기 때문에 A랑 B랑 같은 부호이기 때문에 C랑은 서로 다른 부호가 되겠네요. 이때 너의 개형을 구해달라 라고 되어 있죠. 자, 일단 0 집어넣으면은 x절편이 마이너스 a분의 c고 y절편은 얼마인가요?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b분의 c입니다. 그러면 얘는 음수인가요? 양수인가요? 봤을 때 a와 c죠. A와 c는 서로 다른 부호이기 때문에 양수입니다. 그래서 x절편이 양수인 경우 두 가지 중에 하나겠고, y절편은 b와 c는 서로 다른 부호이기 때문에 여전히 양수네요. 따라서 요렇게 y절편이 양수죠. 3번이 정답입니다 라고 판단을 해도 괜찮겠습니다. 뭐 y는으로 정리해가지고 하는 거랑 별반 차이 없을 겁니다. 42번. 직선 L에 대하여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줬으면 좋겠다. A는 0이 아니고 B는 0이고 C는 0이면 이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대입을 합니다. 대입을 하게 되면은 그냥 0이네요. Y축과 평행한 직선이다. 맞겠죠? 자, 왜냐면 ax 플러스 c는 0이 되는 거잖아요. 여기다 0 집어넣었으니까. 0이 아니라 그랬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a분의 c가 되는 거죠. 그러면 y축과 평행한 직선. 왜? Y축을 x는 빵이라고 읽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Y축의 수식화. 그래서 기역은 참. A와 B가 서로 같은 부호고요. 얘는 서로 다른 부호네요. 직선 L은 1, 2, 4, 4분면을 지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은 요거였으니까 아까 전에 위에 거랑 똑같네요. 그러면은 1, 2, 4, 4분면을 지난다 맞죠? 요거랑 똑같잖아. 식도 똑같고 조건도 똑같죠. 그럼 1, 2, 4 지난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괜찮겠네요. 조건 다른데요 라고 얘기하지 마세요. 똑같은 겁니다. 여기서 <laughs> A가 같은 부호, 여기서는 B가 같은 부호 이렇게 되겠죠. <laughs> 자, 디귿. 직선 L이 1, 2, 3, 4분면을 지날 때 이렇게 1, 2, 3, 1, 2, 3이면 이렇게 지나나요? 맞죠? 그 다음에 AB는 음수, AC는 음수가 되어야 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Y는으로 정리를 해볼까요? Y는? 아니지. 이렇게 되면은 여기 절편이 X절편이 음수가 돼야 되잖아. 아까 양수였는데 여기에서. 그래서 X절편으로 보게 되면은 마이너스 A분의 C가 X절편인데 얘가 음수가 되려면 A하고 C는 서로 같은 부호여야 돼요. 근데 여기서 서로 다른 부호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2번. 다음 143번. <clears throat> 직선과 직선이 모두 동일한 세 개의 사분면을 지날 때 직선이 지나는 사분면을 모두 고른 것은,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서로 같은 사분면을 지난다 이런 거네. 아, 오케이. <clears throat> 그냥 y는으로 정리해 볼까요? Y는으로. 얘를 먼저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앞에 거부터 y는 넘어가서 b로 나눌 거니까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and y는 얘하고 얘가 넘어가서 b분의 c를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b 약분되면서 ac x, 다음 얘는 넘어가니까 플러스 b분의 약분 안 되죠? AC 제곱 이렇게 됩니다. 세 개의 사분면을 지난다 그랬어요. 원점을 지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0이 아니라 소리야. 마이너스 b분의 c가. <clears throat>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같아야 되니까 B하고 C가 같은 부호네요. BC는 같은 부호. 같은 부호. 자, 그럼 B하고 C는 같은 부호라 그랬어요. 양수면 양수, 음수면 음수. 그 다음에 얘도 절편도 같아야겠죠? 그럼 마이너스 B분의 C하고 부호가 같아야 돼요. 부호가 누가? B분의 AC 제곱하고 이렇게. 양변에 B는 날려주세요. 양변에 B를 곱했다 쳐. 그 다음에 양변에 C로 나눌 필요 없이. 자, 봐봐. 요거 마이너스 C하고 A하고 부호만 같으면 돼요. 그러니까 C는 음수거나 양수거나 관계없이 항상 양수가 돼요. 여기 제곱은. 그래서 A하고 마이너스 C의 부호만 같으면 되죠. 그 말은 A하고 C는 서로 다른 부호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A하고 B도 어떻게 되는 거냐면 서로 다른 부호가 돼야겠네요. 자, 이렇게 세 개 정리한 상태로 요거 들어가시면 끝나겠네. Y는 마이너스 b분의 cx 플러스 b가 약분되네요. ab 이렇게. B하고 C는 서로 같은 부호이기 때문에 음수, 즉 우하향 되겠고요. AB는 서로 다른 부호죠. 따라서 음수죠. 그러면은 우하향의 y절편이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을 지나야 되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